안녕하세요, 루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이티세븐 스웨덴서울 멤버들이랑 오늘은 반포 종합운동장에 왔습니다. 풀코스 마라톤 뛰고 나서 그 다음에 조깅만 한번 한 시간 정도 조깅만 한번 하고 되게 오랜만에 반포 종합운동장에 왔는데 오늘은 인터벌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달리기 할 때 어떤 신발을 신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제가 저희 멤버들한테 어떤 신발이 제일 좋았고 어떤 신발을 주로 신고 있는지 한번 물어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신바입니다.
성윤아, 달리기 한 지 얼마나 됐니?
네? 오 개월, 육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응.
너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러닝화가 뭐야? 너한테 제일 잘 맞는.
나 일상용은 이제 요거 이만 구독자 루이루이가 <laughs> 선물로 준 뉴발란스.
<laughs> 아니, 이거 내가 신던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어, 이거 뉴발란스 트레이너.
어, 원래 인빈서블 신었는데 이거 신어보니까 괜찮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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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이제 대회는 기록으로나마 베이퍼플라이.
베이퍼플라이.
어, 그게 확실히 가볍긴 하더라고.
발, 어, 아프진 않아?
대회용은 아프지.
아픈데.
딱 한 번 딱 참고 이게 그 한 방에 거는 거지.
<laughs> 그런 거야.
내 발목을.
만약에 기록을 생각한다면 베이퍼플라이.
어, 그렇지.
일상에서 그냥 편하게 신는 거는 뉴발란스 이 트레이너.
요거. 응.
그럼 너 한번 좀 신어보고 싶은 신발 있어?
그렇지. 알파플라이 그런 거 궁금하다.
어, 그럼 너는 신발을 고를 때 디자인이 우선이야?
베이퍼플라이보다 윗단계.
아니면은 편한 게 우선이야? <laughs>
일단 내 바지 색을 보고 이거랑 잘 어울릴 만한 신발을 고르지 나는.
너 또 빨간색을 좋아하잖아.
그렇지. <laughs> 베이퍼플라이도 그래서 빨간색 샀거든, 킵초게.
아, 재밌어?
오늘?
달리기.
재밌었었지.
<laughs>
<laughs> 재밌었었지.
재미를 붙이려고 하는 거지?
좀 이제 떨어졌다가 이제 조금씩 열정을 또 다시 올려야지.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It's good. <laughs> 아, 서포의 주인공 제이비. <laughs> 풀코스 뛰고 그 이후로 좀 뛰셨어요?
한 번도 못 뛰었어.
<laughs> 어땠어요? 처음 뛰고 나서.
처음 뛰어서 죽을 뻔했지. 그냥 다시 안 한다.
근데 망각을 하고 나서 <laughs> 제마티케.
방금 하고 한 클릭 존나 하고 있고. <laughs> 한 십이월?
형님 달리기 한 지 얼마 됐죠?
십이월 때, 어, 십이월 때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뛰었지.
한 삼, 사 개월? 어... 지금까지 신어본 신발 중에 가장 잘 맞는 신발이 뭐예요, 형님한테?
응. 난 지금 아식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슈퍼블라스트.
응.
이거 신고 풀코스 뛰셨죠?
어, 어. 사실 딴 거 사고 싶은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이.
<laughs>
형님 어떤 신발 사고 싶으세요?
아디다스 것도 한번 신어보고 싶고 뉴발 것도 한번 신어보고 싶고 그 두 가지?
아디다스. 어...
난 발볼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면 형님은 신발 볼 때 편안함을 추구하세요? 기능성 편안함을 추구하세요? 아니면 디자인이 중요하세요?
원래는 디자인이었지.
<laughs> 디자인이지?
<laughs> 무조건 디자인이었지.
<laughs>
근데 이제 처음에도 나도 막 살려 그러니까 막 까로가 야 그런 거 다 필요 없다고 어 그러다가 진짜 신어보니까 다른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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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그러니까
까령님이 혼나고 나서 물어봐서 그래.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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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갑자기 막 코끼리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어보니까 막, 막 아식스나 이제 막 그런 거 얘기해 주더라고.
그럼 발에, 이 신발에 혼나고 나서. 응. <laughs> 예.
근데 신어보니까 확실히 다르긴 한 것 같아.
그치, 그치. 음, 감사합니다.
앞에 말씀을요.
파이팅. <laughs> 오, yes.
오, 좀 very very very.
어, 안녕하세요, 로동이다.
오늘은 이제 어떤 신발을 주로 신는지. 달리기 한 지 얼마 됐죠? 십일월? 시월이니까 한 육 개월?
어, 십일월 정도부터 못한 것 같아.
반년? 그러면 일상에서 신기 좋은 신발 하나랑 대회를 나간다 했을 때 신기 좋은 신발 하나씩 추천해 준다면?
데일리? 아, 난 지금 내가 신고 있는 거 뉴발 퓨어셀 투, 이게 쓰리인가?
엘리트 브이쓰리.
어, 경민이가 저 처음에 풀마 뛰었을 때 신었던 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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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게 제일 편하고 이걸로 뭐든지 달리기 대회 나갔었을 때 이거 신고 뛰어가지고 이게 제일 편해.
어, 어.
그리고 뭔가 마음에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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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정적인 게 있으니까 신어봤던 게 맞아, 맞아, 맞아.
다른 거 도전했다 괜히 안 아픈데 아플 수도 있잖아.
아플까봐.
뭔지 알지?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난 그게 너무 싫더라고.
일상에서도 이거, 이거 신고 평 그냥 다, 대회 날라갈 때도 이거 신고 하프 이제 나가잖아.
일상에서도 이거, 대회에서도 이거. 음.
그때 뭐 신을 거야?
그거 이거 이거 신어야지.
이거 신는 거야? 뉴발란스가 그래도 발에 잘 맞는구나.
어, 나는 진짜 잘 맞는 것 같아. 다른 신발은 종아리가 엄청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뭐 아파.
어,
아치가 불안정해가지고 항상.
어, 발에 안 맞는구나.
응, 아.
그러면은 신발을 살 때 디자인이 먼저야? 아니면은 성능이 먼저야?
처음에는 디자인만 보고 돈을 너무 많이 날렸지.
<laughs> 그치. 다 그렇게 시작하잖아.
근데 다 필요 없어가지고 이제 무조건 편한 거.
어, 편한 걸로. 오케이, 차선책을.
조금 유니크한, 유니크한 색깔로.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아, 멋있다. 달리기 하신 지 얼마 되시죠?
세 달?
세 달 됐습니까?
네.
지금 그래도 러닝화 좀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네.
요즘에 어떤 러닝화를 주로 신고 계신가요?
요즘에 이거 신고 있습니다.
오, 뉴발란스.
그 카본화 신고 걸어다니면 발목이 좀 아프더라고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뛸 때는 괜찮은데 걸어다니면 발목 아파가지고 조금 낮은 거 신고 있어요.
네. 오, 앞으로 이제 마라톤 대회도 나갈 계획이잖아요.
네. 그렇죠.
어떤 신발을 신으실 계획이에요?
그때는 있는 카보나 아디제로랑 서코니 좀 하나 신지 않을까?
아디제로, 서코니, 오, 여러 가지 많이 신어보셨네요.
그렇죠.
다 발에 잘 맞으세요?
네. 저는 이게 발이 크게 까다롭진 않더라고요.
예민한 편이 아니구나.
네, 그렇죠.
어, 그게 진짜 타고난 것 같아요. 이게 신발 고르실 때 성능하고 디자인 둘 중에 하나 딱 고르라면 어떤 거?
네. 네. 성능. 네, 그렇죠.
성능으로. 그렇지. 감사합니다. 파이팅. 자, 이제 달리기 하고 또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오늘 인터벌은 팔백 미터, 이 사백 미터 트랙 두 바퀴를 삼 분 삼십 초에 뛰고, 그 다음 삼 분 삼십 초에 휴식으로 한 바퀴를 삼 분 삼십 초에 뛰고, 그렇게 열 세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럼 칠십 분이 걸리겠죠? 아, 벌써 벚꽃도 피고 날씨가 많이 풀렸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이제 조금 제격이 아닐까. 조금 더 더워지면 뛰기 또 쉽지 않거든요. 아니면 엄청 일찍 일어나거나. 지금 한번 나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팔백 미터 삼 분 삼십 초, 그리고 사백 미터 삼 분 삼십 초로 살짝 불완전 휴식 주고 다시 이렇게 십 세트 했습니다. 총 칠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 아, 잘 뛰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심박 높게 뛰니까 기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이어서 까로님한테 한번 어떤 러닝화가 제일 잘 맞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안 아파서 기분 좋네. <laughs>
내가 생각했었을 때 저 서브 포를 실패한 근육돼지의 입장으로서는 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낭창낭창한 신발을 신기에는 조금 나는 빡세.
네. 네. 아, 조금 가볍고 빠른 스피드를 낼 수 있는 신발들.
너무 가벼운 거는 나한테는 조금 빡세고, 그런 거는 오히려 나한테는 조금 마라톤 할 때 신는 거는 발목이나 이 종아리에 무리가 좀 많이 가, 가는 편이어서 대회 때 그래도 안전하게 신는 게 좋지.
음. 음.
아식스, 뭐 메타스피드, 스카이 팔이나 아니면은
음. 메타스피드 스카이 팔이 괜찮아요? 그, 어, 음, 오, 잡아주는.
그건 좀 그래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발목을 막 엄청 낭창낭창거리지 않고 가볍고, 어, 그리고 잘 반발력도 좋고.
음.
그리고 뉴발란스 이거 사, 엘리트 사.
엘리트 포.
달리기 하는 러너 중에서 뚱뚱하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한테도 칠십팔 정도 넘어가, 팔십 넘어가면 나는 좀 그래도 뚱뚱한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치, 그치.
어, 나는 완전, 나는 완전 과체중이기 때문에.
과체중 러너지. 어. <laughs> 응, 응,
근데 과체중 러너들한테 나는 진짜 요거는 안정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그치, 맞아. 어, 어.
근데 알파플라이를 쓰리를 한번 신어보고 싶은데 알파플라이 쓰리는 너무 비싸갖고 내가 사가지고 베이퍼가 무서워갖고 알파플라이 쓰리 한번 신어보고 싶기는 해.
그리고 베이퍼에 너무 좀 혼나가지고. <laughs>
근데 그것도 또 어느, 어느 정도의 그 버텨줄지 난 잘 모르니까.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리고 훈련용으로는 나는, 나는 보통 이제 슈퍼블라스트 신거나 아니면 슈퍼블라스트도 사실 무겁긴 하거든.
음, 음.
이 정도면은 충분히 안전하게 뛰는데 문제 없이 좋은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내가 좀 이걸 알았더라면, 그 여러분 꼭, 꼭, 꼭 신발을, 발을 재고 신발을 사세요.
그치.
어, 내가 원래 신던 신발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시키지 말고, 이거는 진짜 내가 이런 얘기 맨날 들을 거야.
그치, 그치.
맨날 들을 거고 어딜 가도 맨날 이런 얘기밖에 없을 건데 진짜로 꼭 그렇게 하세요.
네.
진짜로 나처럼 후회할라, 후회하지 않을 거면은 어, 꼭 신발 사러 가서 내 신발 발 사이즈 재고 신발 양발 다 신어서 한번 이렇게 해서 발끝이 한 영 점 오 정도 남는 정도 두꺼운 양말을 신고서도, 왜냐면은 오래 뛰면 결국 나중에 발이 부어가지고 그래요.
<laughs> 그치, 그치. 음. 그치. 어. 어.
그러니까 진짜 제발 내 말 꼭 들어. 제발 약간 큰 거 같은데 이 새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
원래 약간 형님은 기능성보단 디자인이었는데 무조건
어, 이제는 개 기능성. 나 원래 이렇게 신었잖아 신발, 알지?
이백오십을 신다가 지금 이백칠십까지 올라갔지.
조심하세요, 여러분. 발 크기 정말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 뛰고 박스로 돌아왔고요. 오늘 이렇게 소스 멤버들한테 이제 어떤 신발이 잘 맞는지 이렇게 한번 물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마라톤 때도 그렇고 이 제품을 신었습니다. 뉴발란스 이 엘리트 퓨어셀 엘리트 브이 포 이 제품을 신었는데, 제가 저번에 제이티비씨 마라톤 때 이거 쓰리 모델을 신었었는데 너무 잘 맞아서 그냥 이게 나온다고 했을 때 바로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전작이 조금 발에 잘 맞으셨던 분들은 보통 다음에 나오면 그 제품을 구매를 하셔서 신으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신어서 이번에 동아 마라톤 때, 서울 마라톤 때 이걸 신었는데 발에 불편함 없이 잘 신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 브이 포랑 그리고 브이 쓰리 이렇게 신고 있고, 그 다음에 온, 클라우드 온 제품 그것도 잘 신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식스 슈퍼블라스트 같은 경우도 저도 좀 신고 있는데 생각보다 손이 잘 가지는 않더라고요. 뭔가 약간 되게 둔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까 신바 성민이가 얘기했던 그 주황 색깔 트레이너 있죠. 그게 정말 편합니다. 추천을 드리는 게 당연히 좋진 않지만 본인 발에 맞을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좋지만, 저는 이제 그래도 하나만 딱 추천하라고 하면 트레이닝 화로는 그 트레이너 제품을 보통 많이 추천을 드리거든요. 저도 신었을 때 너무 많이 만족했고 안정성도 좋아가지고 저는 그 트레이너 제품을 조금 추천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려고 하면 그냥 유튜브에 러닝화 추천 이런 걸 무조건 보통 이렇게 많이 쳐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신발들이 사실 이렇게 쭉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좀 보면은 초보자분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처음 달리기를 접하시는 분들이 신었을 때 조금 무리가 갈 만한 제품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처음에 당연히 좋은 걸 사고 싶으니까 베이퍼플라이도 막 사고 그랬었는데, 이게 잘 맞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렇게 가서 신어보고 조금 걸어볼 수는 있으니까 어느 정도 가서 신어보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굴러너 컴퍼니나 뭐 가서 신어보고 뭐 발에 맞는 신발을 추천해주는 곳도 요즘에는 되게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좀 잘 맞는 신발을 잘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진짜 좀 사람이 신기한 게 잘 맞던 신발이 이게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인지 한번 그 신발을 신었을, 신고 나서 발이 아프거나 뭐 어디가 아프면 괜히 잘 신다가도 그 신발을 다시 신을 때 조금 겁이 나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이 신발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에 막 이제 달리기 시작할 때 막 옷도 뭐 당연히 뭐 중요하겠지만 옷보다는 발에 맞는 신발을 좀 잘 찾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저도 당연히 예쁜 신발이 좋죠. 예쁜 신발이 좋은데 요즘에는 또 기능이 좋은 신발이 디자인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잘 찾아보시면 좋은 신발을 좀 잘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날이 풀리면서 달리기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어떤 신발이 제일 잘 맞았는지 뭐 그런 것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저도 또 여러 가지 신발을 좀 접해보고 싶기 때문에 추천해 주시면은 저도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상 없이 즐겁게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